안녕하세요. 체대갈건희의 이건희입니다. 네, 오늘 찍을 것은 체대 입시생은 토요일 동안 뭐 할까? 오늘 하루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밥 먹고 나왔고 친구 만나서 패스 가서 패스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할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친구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의 운동도 달려보겠습니다.
에스키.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. 지금 몇 시지? 11시 35분. 너무 피곤해요, 진짜.
학원 수업은 2시인데 먼저 가서 운동하겠습니다.
저희 먼저 sit-up 좀 하다가 좀 자다가 <coughs> 다시 키도록 할게요. 햄버거 맛있게 먹는 법 가미.
패티가 2장.
<laughs> 자기야 여기 묻었어.
훌륭해.
사사사사사사사사사 맛있게 먹었습니다. 뚜뚜뚜뚜. 콜라 제로. 난 레몬으로 가보자.
레몬 제로는 뭐야?
몰라, 레몬 맛인가 봐. 오늘의 부스터. 운동복으로 갈아입었고 sit-up하기 전에 몸 좀 풀어주고 하겠습니다.
러닝 끝났고 폼 롤러로 허리 좀 풀어주고 sit-up 하겠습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My father 가시죠. sit-up 하러. <laughs> 야, sit-up 몇 개 할 거야 오늘 1분?
60개.
어제 몇 개 했지?
어제 57개.
오케이, 오늘 60개.
60개.
무서이 바보야. 이 악마의 sit-up 때. 둘, 셋, 쉬지마. 넷, 다섯. 이게 너희 미래야, 승훈아.
자살. 7, 8, 9.
Sit-up 끝. <laughs> Nice, sit-up 끝. <laughs> Sit-up 끝났고 이제 배 땡기니까 스트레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여자애들이 sit-up하고 있는데요. 2시 반 여자애들 sit-up하는 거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다 했는데. sit-up 문트의 현장.
전 아니고요. 전 해주는 사람이고요.
정신가요?
네. 근데 나 가천대 서경대 쓸 거임.
가천대 서경대? 뭐야? 요즘 저한테 너무 개기는.
에?
오늘
아, 저 안 개겼어요. 네?
너 고시야 조만간이야.
네?
조만간이라고. 나 조만간 너 담글 거야.
아, 인성 논란, 인성 논란.
자세 완벽한. 대학 가려면 다 해야죠. 패스, 패스. Entrance of University. 야, 탈의실 급습! 오오오오오오오오.
다시 사랑해요.
세상 반대쪽 끝에 살아도 찾을게요. 까지밖에 모릅니다.
<laughs> 와서 실례했는데 이 새끼가 지금 저한테 허리 마사지 해달라고.
제발. 아, 제발. 허리 마사지 좀 해주세요.
허리 마사지 해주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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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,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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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아.
데드가 스트레칭도 끝났고 이제 진짜 15분 정도 쉬고 스트레칭하고 운동 준비하겠습니다.
제대 갈 거니? 네.
에이, 빡빡이. 여기 빡빡이 하면 더 있다.
나 방금 안성기 생일빵 때렸는데.
안녕하세요. 패스 미녀입니다.
나 방금 안성기 생일빵 때렸는데. 유튜브 각이었는데. 존나 세게 때렸는데.
비주얼 담당.
여기 여기 패스 울보 담당. 패스를 바다로 만드신.
야, 박결 주먹질한 거 따라해줄까?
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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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<laughs> 에? <laughs> 너 유튜브 봤어 내 거?
아니. 아니, 있는지도 몰랐는데. <laughs> 알고리즘이 안 떠. 아, 병신아. 뭔데, 뭔데.
아, 얘 이름 병진이에요. 안녕하세요. 쌤. 쌤. 빨리 잘생겼어 하세요, 빨리 잘생겼어. 용인데. <laughs> 여친구함이라는데, 쌤? <laughs> 어씨, 어씨, 어씨. 요. 가자.
출발!
오! 오! 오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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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오, 오. 요. 준비도 다 끝났고 이제 운동하고 오겠습니다.
유튜브. 운동 끝. 운동 끝. 운동 끝. 땀 냄새 개물. 2차 운동 let's go. 얘도 같이.
땅콩.
<laughs>
작은 거인.
해볼까?
둘, 셋, 넷. 5세트 80kg.
가져가겠나?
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내 거냐?
셋. 100으로 뜨겁게 6방.
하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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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!
하나, 둘, 셋.
가자.
Up! 아, 깔.
근데 이거는 진짜 해볼만 할 것 같아.
<laughs> 깔.
약간 조금 더 살짝 조금만 안 내려갔으면 이거
<laughs> 끝났고 다음은 dead로 가볼게요.
이거 뽑았으니까 바로 dead 가자.
그러자. 100kg.
No belt, no steroid, no creatine.
No creatine. No protein. No 남성 호르몬. I'm natural.
니 에스트로겐이야? <laughs> 에스트로겐. Yes, 에스트로겐. 하나,
셋.
힘들 때 느는 거 알지? 하나, 둘.
내가 원하는 대로 안 뻗어지냐? 무서워.
10번째.
야, 이거지?
다섯 번째. 다섯 번째. 오늘 운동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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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운동 끝. 와, 땀, 씨. 아.
유튜브 진짜 많이 돼.
끝났습니다. 예? 뭐예요?
발냄새. 나와, 나와.
어,
아, 발냄새.
깜짝이. 와. 와. 으. 끝. 끝나고 나왔고요. 너무 배고파서 핫바 하나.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방. 인사 한 번씩. 바이바이. 인사 한 번씩.
난 왕따다, 씨발.
빠방.